8강전 세 번째 매치인가요?
8강 세 번째 매치고 클라우드랑 킹크루의 매치가 성사되었습니다.
자, KURYU님의 클라우드, 그리고 독도핫도그님의 킹크루루. 자, 어우, 스테이지도 그렇고 노래도 좋고, 예, 또 8강전 다음 맵이 좀 걸려준 것 같습니다.
자, 오, parry긴 했지만 이게 연속 공격이기 때문에
네. 네.
바로 다 후속 parry가 안 해주면 의미가 없어요, 저게.
자, 크레믈린 군대 총사령관 킹크루루와, 예, 퍼스트 솔저, 우리 또 클라우드 간의 대결. 자, 일단은 닌텐도 대 스퀘어에닉스의 대결이 아니겠습니까? 닌텐도 빌런과 스퀘어에닉스. 자, 아래, 아, 좋아요.
자, 왕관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후속타를 노려봤지만 대포와는 맞지가 않았어요.
네. 자, 일단은 클라우드 쪽에서 지금 킹크루를 상대로 노려야 하는 건 뭐가 될까요? 지금 일단 확실히 limit 흉자백이라든가, 연타 데미지를 노려줘야 될 것 같긴 한데.
노려봐야 될 건 공중뒤를 이용한 spacing, 거리 재기하고 복귀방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. 자,
그것도 <coughs> meteor 형태 복귀방해가 아니라 그냥 크루의 등 뒤를 찾아서 가로로 장애를 시켜야 돼요.
네. 워낙에 수직의 복귀가 좀 좋잖아요.
그렇죠.
네. 자, 반면에 이제 킹크루 쪽에서는 어떻게든, 한 방들을 좀 노리려고 할 거예요. 잡고 아래로 던지기 한 다음에, 예, 위공격 또는 스매시를 통해서.
자, 왕관을 날리지만 오히려 돌아온 건 공주 앞이었습니다.
네. 일단 킹크루 쪽에서는 좀 이득인 게 보자면은 원거리 견제가 된다라는 거긴 한데, 문제는 또 클라우드도 원거리 이제 있긴 하잖아요.
있긴 있죠.
네.
다만 좀 약해서 문제죠. 자, 여기서 제가 클라우드한테 보고 싶은 건 위더지기로 킹크루를 띄우고 공중 위로 계속 착지 압박을 하는 겁니다.
네.
왜냐하면 킹크루 입장에서는 내밀 게 없어요. 공중 중립 슈퍼아머 빼고는 내밀 게 전혀 없기 때문에 프레임만 타이밍만 잘 맞춰준다면 영원히 킹크루가 죽을 때까지 공중 위로 압박을 넣을 수 있습니다.
네. 자, 일단은 KURYU님께서의 클라우드. 자, 어떻게든 약간 검으로서 조금 더 긴 reach를 가지고 좀 잘 싸워야 돼. <gasps> 우와.
역궁이 됐어요.
네. 자, meteor smash를 노렸지나 잘 안 됐는데 그게 오히려, 예, 벽 meteor로 들어가면서, 자, 마지막 하나의 속만 남겨주고 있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.
자, 현재 지금 클라우드 쪽에서 다시 한번 더 주도권을 갖고 위해서 좀 최대한 노력을 해주고 있는데 일단 빠져주고요.
현재 지금 클라우드 쪽에서 노려봐야 되는 건 지금 퍼센트가 상당히 뒤져있기 때문에 그 아래 투쓰기 활용 정점을 한번 노려봤으면 합니다.
네. 자, 지금 일단은 limit 게이지는 흉짜배로 좀 날아가게 됐고, 자, 점프 타고 빠질 걸 알고, 예, 바로 아, 돌아옵니다.
아, 저거 끝났네요. 끝났어요. 끝났어요.
돌아왔어요. 돌아왔어요.
돌아오는군요.
예.
돌아오는군요. 아, 제발, 제발 드디어 틀렸습니다.
자, 예. 네. 자, 일단은 뭐 nice DI라고 좀 봐야겠죠?
Nice DI에다가 약간 좀 다른 공격이 왔지만 뒤던지기, 아!
나, 또 살았어요. 지옥에서 돌아왔습니다. 지옥에서 돌아왔습니다. 자, limit 게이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파묻히고
파묻히기는 사기입니다.
네, 위 강공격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첫 번째 독도아토크님께서 가져가게 되셨습니다. 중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쿠류님의 클라우드 그리고 독도아토님의 킹크루루 양쪽 다 노빠꾸, 예, 노빠꾸입니다. 서로 계속해서 그 캐릭터로 진행을 해주시고 있어요. 자, 아까 전판에 일단 우리 또 쿠류님께서 패배의 쓴맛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 이번에는 다른 plan B 전술을 또 이용해서 다른 전술을 좀 이용해 주셔야 될 거예요. 자신의 약점이 뭐였는지, 예, 강점이 뭐였는지 좀 빠르게 파악을 해주셔야 될 겁니다.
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건 그 착지 압박을 계속 넣어주는 거 보고 싶은데, 왜냐면 그게 클라우드의 강점이거든요.
예. 네.
반면 독도핫도그님께서는 그동안 이번에 잡기를 잘 잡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잡기를 계속 성공시키고 위던지기 및 그 복귀 방위도 해준다면 이번에도 손쉽게 승리를 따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네. 자, 이번에 쿠류님이 좀 양보할 수 없는 경기로 넘어왔기 때문에 사실상.
그렇죠. 다만 이제 아래 던지기 공중위, 근데 효율이 별로 없습니다.
네.
차라리 아스메시가 더 낫지 않을까 싶네요.
자, 일단은 129%에 91%. 하지만 킹크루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91%라도 안정적이죠, 아직까지는.
우와, 그와 동시에 대시 어택으로 처리해내는 킹크루의 독도 핫도그니 선수이지만 나쁘면서요.
오호. 아!
다만 근데 복귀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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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, 아, 이거 쿠류님께서 이거 부활만 잘하셨으면 이거 진짜 좋았던 경기였고, 예, 텐션이었거든요, 지금 이건 거?
<coughs> 복귀가 마지막에 안 됐어요. 안타깝게도.
네. 살짝 아쉬웠습니다. 클라우드 자살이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남은 스톡이 1스톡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. 와, VIP는 확실히 다르다는 걸 여실히 느껴지네요.
사실 그 복귀 그 방해를 시도한 것도 그렇고 그걸 병나법하는 것도 그렇고 역시 VIP는 다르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
네. 자, 빠르게 또 레버 돌리기로 좀 빠져나오시고요. 일단은 퍼센트도 퍼센트지만 사실상 클라우드 사실 위기예요. KURYU님 사실 위기입니다. 독다또그님이 지금 일단은 아까 그 복귀 실패만 없었어도 사실 지금 굉장히 좀 좋은 분위기였거든요. 지금 사실.
지금 1스톡 83%라는 건 솔직히 방금 왕관 이후 아리 스페셜 KO 시켜서 했습니다.
아! 자, 독다또그님 빠르게 승리 가져가 주면서 8강전 엔트리 확정되었습니다.